자, 이번 시간에는, 어, 이번 시간에는 전개도부터 시작해서 우리 이제 겉넓이랑 부피에 대해서 다 한꺼번에 다 해볼 거야. 어, 입체도형의 겉넓이하고 입체도형의 부피까지 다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할, 할게요. 맨 처음에 회전체 전개도라고 해서 어, 우리 원기둥 전개도를 펼치면 이렇게 원 두 개, 밑면 두 개랑 옆면 하나, 그리고 원뿔은 이렇게 부채꼴이랑 어, 밑면 하나, 원뿔 때는 어, 이렇게 부채꼴이 여기 잘린 부분에 밑면 두 개, 그 다음에 구는 전개도를 그릴 수가 없다라고 되어 있죠. 그쵸? 음. 그래서 음, 어떤 것에 전개도인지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반지름, 여기 반지름 A는 높이니까 십, B는 원의 반지름, 밑면 원의 반지름이니까 삼이라고 써줄 수가 있고요. 음, 얘도 여기는 높이, 높이가 아닌 모선의 길이기 때문에 A는 십삼, 어, B는 밑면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오, 이런 식으로 써줄 수가 있어. 자, 그러면 이제 기둥의 겉넓이부터 시작할게요. 우리 음, <laughs> 예전에 직육면체 겉넓이 요거 배운 적 있어. 그치? 직육면체 겉넓이는 음, 밑넓이, 여기에 밑면의 넓이, 밑면의 넓이 얼마? 삼 곱하기 이에서 육이라고 했어. 그리고 그럼 옆넓이라고 하면 우리 지금 밑넓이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넓이를 육이라는 걸 구했단 말이야. 그러면 어, 큰 옆넓이 요거 한 개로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어. 보면 여기가 이, 여기 삼, 여기 이, 여기 삼. 그래서 가로는 밑면의 둘레랑 똑같아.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응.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하면 십 되는 거고, 높이는 사 해서 사십. 옆넓이 그냥 통째로 한 방에 구할 수 있단 말이야. 가로 곱하기 세로. 그러면 밑넓이 두 개, 육 센티미터 두 개, 그 다음에 옆넓이 사십이니까 육, 이, 십이에 사십 더하면 오십이. 이렇게 금방 구할 수가 있었어. 자, 삼각기둥도 마찬가지야. 삼각기둥은 밑넓이가 삼각형인데, 밑넓이가 삼각형인데, 삼각형에서 여기가 육이고, 여기 직각 가진 부분이 팔이고, 빗변 가진 부분이 십이고, 높이가 칠이야. 그럼 밑넓이부터 보면 밑넓이 어, 직각 있는 쪽에 봐줘야 돼. 밑변 곱하기 높이의 반. 그래서 이, 일은 이, 이, 사, 팔, 사, 육에 이십사. 음. 그럼 얘도 이십사, 이십사 여기 다 구했어. 그럼 옆넓이는 여기란 말이야. 가로 육, 십, 팔. 음. 육하고 더하, 육 더하기 팔 더하기 십 해주면 어, 이십사, 이십사에다 칠 곱해주면 되겠네. 그쵸? 음. 사, 칠에 이십팔, 칠이 십사 하면 백사십팔. 그럼 밑넓이 위아래 두 개, 이십사 두 개에다가 백사십팔까지 더해 사십팔에 백사십팔 더하면 백구십육이라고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 음. 이렇게 전개도로 해서 하면 훨씬 더 쉽죠. 그쵸? 음. 그래서 문제 한번 풀어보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원기둥의 겉넓이를 계산을 할 거래. 어, 원기둥의 겉넓이는 밑넓이의 반지름 삼이고, 음, 자, 여기가 중요해. 여기. 여기는 요 빨간색이랑 똑같단 말이야. 빨간색 길이랑 요 빨간색 길이랑 똑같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원둘레 얘기하는 거야. 파이 알 제곱. 그쵸? 파이 알 제곱. 파이 알 제곱은 이 파이 알이네요. 큰일 날 뻔했어. 이 파이 알이야. 높이가 육이고 여기는 이 파이 알이란 말이야. 그럼 이, 삼은 육 파이라고 써주면 되는 거야. 음. 자, 그래서 일단 밑넓이부터 가도, 가보도록 할게. 밑넓이는 파이 알 제곱이니까 음, 파이 알 제곱 구 파이에서 구 파이 알의 제곱, 삼의 제곱은 구니까. 음. 그리고 옆넓이는 요 가로가 몇 파이라고? 육 파이. 왜냐면 이 파이 알이라고 했으니까 육 파이에 육 합 곱하면 삼십육 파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위아래 어, 구 파이 두 개에다가 삼십육 파이 더하면 어, 십팔 파이에 삼십육 파이 더해주면 음, 오십사 파이? 음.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음. 한 번만 더 해볼게. 일단 밑넓이는, 밑넓이는 파이 알 제곱이에요. 파이 알 제곱. 그래서 사 파이라고 써주면 되는 거고, 옆넓이는 요거, 요거 이 파이 알에서 사 파이의 높이 사까지 곱해서 십육 파이. 그럼 겉넓이는 요거 두 개야. 팔 파이 더하기 십육 파이에서 이십사 파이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음. 그리고 얘도 밑넓이 사다리꼴이야. 요거 밑넓이 사다리꼴이야. 그럼 밑넓이 얼마야? 음. 윗변 더하기 아랫변에 높이 곱해서 반으로 나눠준 밑넓이인데 똑같이 위, 아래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음, 할 필요 없이 요것만 계산해주면 되겠다. 그럼 요거는 십팔에 사 곱하면 사, 팔에 삼십이, 칠십이, 밑넓이 칠십이가 되는 거고 두 개 다 합해, 합했어. 옆넓이는 밑면 둘레 해주면 돼. 밑면 둘레 육, 오, 십이, 오. 육, 오, 십이, 오. 그러면 요렇게 하면 십이고 거기에 십이 더하면 이십이에다가 음, 육까지 더하는 거나? 음. 이십이에 육 더하면 이십팔. 음. 에 십 곱하면 이백팔십이다. 어, 일랑 이랑만 더해주면 돼. 이백팔십에 칠십이 얼마? 삼백오십이. 어, 혹시나 계산이 틀릴 수도 있어. 어, 계산이 틀릴 수도 있으니까 어, 식 써서 한번 해보고요. 자, 기둥의 부피라고 해서 기둥의 부피는 우리 어, 직육면체 부피는 너무 쉬웠어. 직육면체 부피는 밑면의 가로 세로 높이 해주면 되거든. 밑면의 가로 세로 높이. 가로 세로, 밑면의 가로 세로는 밑넓이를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얼마? 십이가 되는 거고 높이는 오니까 음, 부피는 가로 세로 높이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오 해준 육십 계산해주면 되는 건데, 음. 자, 똑같아. 다른 것도 똑같아. 밑넓이에다가 높이만 곱해주면 부피가 나와요. 밑넓이에 높이만 곱해주면. 그럼 여기에 밑면의 넓이는 삼각형이니까 직각 있는 거. 육 곱하기 팔의 이분의 일, 일은 이, 이, 사, 팔 해서 사, 육에 이십사. 높이는 십. 그럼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십 해서 얼마다? 이백사십이다 라고 해주면 되는 거고, 원기둥의 부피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원기둥의 부피도 밑넓이, 밑면의 넓이 구 파이, 높이 육. 그럼 구 파이에 육 곱하, 육 곱하면 구, 육에 오십사 파이라고 써주면 되는 거예요. 어? 얘도 기둥의 부피 구해주면 되는데 밑면이 얘가 되는 거야. 사다리꼴. 그쵸? 그럼 사다리꼴에 밑넓이 계산하면 윗변 더하기 아랫변에 높이 곱해서 반으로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음, 그래서 구, 삼, 이십칠 되는 거고, 거기에다가 높이, 높이는 사 되는 거야. 이거 잘 봐야 돼. 그래서 요거 계산해주면 되는 거고, 아, 반원이네요. 반원. 그러면 일단 요 밑넓이부터 계산을 해주면, 음, 반지름은 삼 되는 거니까 삼, 사는 구 파이에 반이야, 반. 요 밑넓이가, 그쵸? 그러면 이분의 구 파이 거기에 뭐만 곱해주면 된다? 높이만 곱해주면 음, 부피가 나온다라는 거. 자, 그리고 구멍 뚫린 부피라고 되어 있어. 구멍 뚫린 부피는 큰 부피에서 작은 부피 빼주면 되거든. 일단 큰 부피부터 한번 볼게. 큰 부피의 반지름은 큰 부피의 반지름은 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사, 사, 십육 파이. 십육 파이에 오 곱한 거에서 음, 작은 거의 부피는 이는 사 파이에 높이 오 곱한 거. 그래서 큰 부피에서 작은 부피 빼주면, 큰 부피에서 작은 부피를 빼주면 여기 구멍 뚫린 부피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 할 수가 있어요. 일단 문제 팔십이 쪽까지만 먼저 풀도록 할게요.